긴 우기가 끝나고 건기가 시작된 지 한두 달. 그동안 폭염에 땡볕에 무더운 날들만 이어지더니 웬일로 비가 다 옵니다. 비가 온 뒤 새벽 일출은 더욱 예술이죠. 앞마당에서 맞이하는 참 특별한 일상입니다. 봐도 봐도 너무 예뻐요. 새벽에 이슬비 좀 내렸다고 물웅덩이가 생겨난 강변길. 사실 건기엔 비가 거의 오질 않기에 요런 물웅덩이 하나도 너무 반가워요. 뭐 라오스에선 요정도 퐁당퐁당은 애교죠. 잔뜩 흐린 하늘 덕분에 한 며칠 조금 시원해진 비엔티안입니다. 시내길들도 때 아닌 단비로 축축하게 젖어 있네요. 오늘 같은 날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카오삐약 한 사발. 공항에서 빠져나오자마자 우회전하면 요 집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요. 왓따이 공항 도착하자마자 카오삐약부터 드시고 싶다면 강추입니다. 보통 카오삐약집은 오후 세 시 반이면 문을 닫지만 이 집은 새벽 다섯 시, 여섯 시부터 문을 열고 기본적으로다가 문 닫는 시간이 딱히 없다고 하네요. 아마 손님 끊길 시간까지 하나 봐요. 카오삐약집 치고 실내도 꽤 넓어요. 에어컨이 없어 후덥지근하지만 이게 바로 리얼 라오 스타일. 가격은 보통 이만에서 이만 오천 깁 정도예요. 카오삐약 외에도 오리국수, 소고기국수, 돼지족발 덮밥 등등 메뉴가 다양해요. 자리에 앉으면 자동으로 손이 가는 새우된장. 카오삐약이 오기 전 여기에 매운 고추 한 입 찍어 먹어줘야죠. 주문하고 숨도 돌리기 전에 금방 가져다 줍니다. 비주얼부터가 끝내주네요.
요건 바삭하게 튀긴 돼지고기가 들어간 무껍이에요. 넉넉한 양에 깨끗하고 맛깔나는 국물, 싱싱한 생숙주와 향채소까지 더도 덜도 말고 그냥 딱 좋은 카오삐약 맛입니다. 카오삐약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 양념은 잘 치지 않는 지붕내. 라임만큼은 인정사정 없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주죠. 오늘도 숙주는 통째로 투하.